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 예, 큰 인기는 없지만 그래도 공모주 그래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날 바로 상장하는 종목 있습니다. 기대주죠. 케이옥션. 요거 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건데, K옥션이 신영증권이에요. 신영증권 아마 9시에 약간 앱이 조금 불안정할 수 있으니까 미리 로그인해서 기다리고, 그리고 아이디나 이런 걸로 해서 로그인할 수 있게 준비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따상을 가면 좋겠지만 따상에서 풀릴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은 제 최소한의 기대 수익은 따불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27일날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월요일, 화요일 바로 또 24, 25 또 개인 청약이 있죠. 나로 나노텍, 그 다음에 아셈스인데, 일단 제 같은 경우는 나노텍은 일단은 패스 생각이고요. 일단 아셈스 요거는 일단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괜찮게 나왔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일단 보고 한국투자증권, 네, 저는 균등만 참여할 생각이고, 그리고 연휴가 끝나면 현대 엔지니어링이 바로 또 청약을 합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 KB증권이니까 KB증권에 그 다음에 현대차증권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 요것도 기대되는 현대엔지니어링 일단은 3일, 4일날 개인 청약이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케이옥션 상장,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상장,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아셈스, 나래 나노텍 개인 청약이 있다. 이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